Hey baby, how you doing tonight?
안녕. 아, 근데 진짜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, 이제. 원래 이런 옷이 아닌데. 나, 아니야, 나 팔도 많이 찐 편인데, 지금. 나 이 정도도 없었어. 내 팔에 이만큼이나 잡힌다는 게 난 충격인데? <laughs> 뭐야, 그게? 야, 처가 내가 이,
야, 처가 내가 이.
이 옷 입었던 거 기억나지 않아? 지금 <laughs> 짜이지 배 나와가지고, 어, 내 이 옷 입은 거 봤던 사람들 많을걸? 어, 배 나와서 내 원래 내가 이 옷이 이런 느낌이 아닌데 <laughs> 아는 사람들 알고 내가 이 옷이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니거든요? <laughs> 아는 사람들 알고 내가 이 옷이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니거든요? 아, 진심. 내, 나도 놀랬어.